코로나19 백신 접종률 세계 1위인 이스라엘이 카페나 음식점 영업을 다시 허용하는 등 경제 봉쇄 수위를 또 낮췄습니다. 조금씩 일상을 회복하는 모습이지만 이번 달 말 총선을 의식한 성급한 정치적 결정이란 비판도 나오고 있습니다. 박경석 기자가 보도합니다.
문을 닫았던 카페에 손님들이 다시 찾아왔습니다. 백신을 맞았거나 코로나19 음성이라는 사실을 증명하는 그린패스만 있으면 누구나 카페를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אני כל כך שמח שהכל נפתח מחדש, ואני מקווה מאוד שהאנשים באמת ישמרו את כל ההנחיות, ואנחנו נוכל להמשיך ולשבת בבתי קפה האלה.
사장과 종업원들도 오랜만에 손님 맞이에 분주합니다.
We're very happy that this day came. We've been preparing for this day for a very long time. You see, we opened all the tables and the chairs, and we're waiting for customers.
이스라엘 정부가 경제 봉쇄 조치를 완화한 것은 지난달 7일 이후 이번이 세 번째입니다. 제한적이지만 학생들의 등교가 재개되고 뉴욕과 런던 등의 하늘길도 다시 열립니다.
We still have to watch ourselves. We have to wear masks, keep the distances that people require, but social distance. But we're coming out of it.
하지만 우려의 목소리는 여전합니다. 빠르게 감소하던 하루 신규 확진자 수가 최근 3,000명대에서 더 줄지 않고 있고 감염 재생산 지수도 다시 1을 넘어섰기 때문입니다. 국민의 절반 이상이 백신을 맞았지만 재확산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이 때문에 오는 23일 총선을 앞두고 정부가 정치적 계산에 따라 봉쇄를 풀었다는 비판이 공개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YTN 박경석입니다.